피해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 위기 대응반이 직접 바로 출동을 하였고.
네, 세계 보안의 중심 bntv 리포터 손은옥입니다. 자, 저는 지금 올해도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는 세계 보안 엑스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제23회 세계 보안 엑스포는 일산 킨텍스 제2 전시장에서 3월 29일부터 3월 31일까지 열립니다. 이 세계적인 보안 솔루션들을 한자리에서 보고 체험하고 또 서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세계 보안 엑스포. 해가 거듭할수록 그 명성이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올해는 어떤 업체들이 어떤 솔루션을 보여줄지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여러분 드디어 세계 최대 규모 통합 보안 전시회가 개막을 했습니다. 자, 이곳에서 보니까요. 야, 엑스포가 정말 한눈에 이렇게 다 내려다 보이는데 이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올해는 총 10개국 355개의 기업이 참여를 했고요. 총 1,200개의 부스에서 사이버 보안 그리고 물리 보안의 업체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계적인 보안 시스템의 이 동향과 또 기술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내려가서 본격적으로 엑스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와, 아니 <laughs> 지금 저쪽에 눈에 확 들어오는 지금 부스가 있거든요. 아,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이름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이 부스 보이시나요? 멀리서 봐도 굉장히 밝고 크기 때문에 한눈에 쏙 들어왔는데요. 사실 이 두산하면 한국 최고의 기업이자 세계적인 기업으로 모르는 사람들 없잖아요. 그런데 이 두산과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 그리고 이 사이버 보안이 과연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임인영 전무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일단 부스가 굉장히 한눈에 쏙 들어와서 이렇게 오게 됐는데 이 두산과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 그리고 이 사이버 보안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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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은 두산그룹의 디지털 서비스 전문 회사입니다.
네.
저희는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은 그룹 내 외부의 다양한 산업군 또 다양한 글로벌 고객을 대상으로 비즈니스 혁신, 또 디지털 전환, 또 디지털 시스템과 IT 인프라 구축을 또 운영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이곳에서 어떤 솔루션을 좀 제시를 하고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예. 일단 DDI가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 줄여서 DDI인데요.
네.
이 DDI가 최근에 포커스하고 있는 주요한 사업군이 이제 보안 사업입니다.
아. 네.
이제 사이버 보안인데요.
네.
그 중에서 이제 그 사이버 리즌은 저희 그 중요한 파트너이고, 그 최근에 그 기업의 중요한 위협이 되고 있는 그 랜섬웨어에 대한 그 중요한 그 저희 그 방어 플랫폼으로 사이버 리즌의 EDR, MDR을 두산그룹에 적용을 했고, 저희는 거기서 축적된 그 경험을 바탕으로 대외 사업 또 다양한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부스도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과 사이버 리즌이 함께 만들어서 다양한 고객들을 좀 만나 뵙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이버리즌과 두산이 이번에 이렇게 또 함께 부스를 꾸렸는데, 그렇다면 두 곳이 함께하면 또 어떤 시너지 효과, 어떤 막강한 이 에너지가 또 나올지 제가 부스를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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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부스 한번 둘러보시죠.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야, 사실 요즘 이 사이버 테러로 정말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곳에서 제시하는 솔루션을 통해서 이 기업들이 피해를 어떻게 좀 예방을 할 수 있을지 제가 시험 프로그램에 직접 좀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시스템은 어떤 시스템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일단 저희 사이버리즌 솔루션은 이제 endpoint 단의 방어를 완벽하게 보호해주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대시보드 화면처럼 네, infection, 권한 상승, 스캐닝 행위 같은 여러 가지 이벤트에 대해서 행위에 대한 분석을 해주는 솔루션이고요.
네. 네.
일단 지금 랜섬웨어가 계속 공격을 받고 있는데 랜섬웨어 동안 방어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얘기만 들어도 굉장히 든든한 솔루션이라는 게 느껴지는데, 사실 이 화면에서 제가 지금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게 저기 이렇게 동글동글 동그라미가 이렇게 보여요.
네.
저는 어떤 걸 좀 뜻하고 있는 걸까요?
일단 저희 사이버 리즌 같은 경우는 어떤 악성 행위가 발생이 되면 대시보드 화면에 이벤트가 발생이 되는데 저게 동그라미 형태의 이벤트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네.
일단 보시게 되면은 색깔이 진한 것들은 이제 최근에 발생됐던 이벤트라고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크기가 커지는 이벤트도 있을 거예요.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 가지의 단말에서 동일한 악성 행위가 발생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직접 이렇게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네.
일단은 뭐 랜섬웨어가 감염이 됐을 때 어떻게 탐지가 되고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대시보드 화면을 보시면 요새 오른쪽 상단에 이제 랜섬웨어라고 표시된 이벤트가 있어요. 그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네.
이제 어떤 랜섬웨어가 걸렸는지 바로 직관적으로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이런 이벤트를 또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랜섬웨어에 대한 이런 상관관계된 정보를 또 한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프로그램 시연을 좀 참여를 해보니까 점점 더 이 솔루션 어떤 건지 더 궁금해지는데 더 자세한 내용을 마기평 수석님과 이렇게 자리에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의 마기평 우리 수석님과 함께 <laughs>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네.
예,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의 보안 사업을 맡고 있는 와기평 수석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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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부스를 쭉 둘러보니까 제가 보면 볼수록 굉장히 든든한 지원군 같은 기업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의 솔루션을 우리 소비자들이 좀 이용을 한다면 과연 어떤 장점과 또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그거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설명 좀 해주시죠.
두산에서 가지고 온 사이버리즌 솔루션을 도입하시게 되면 4세대 백신, 즉 사전 대응 기능하고 EDR 영역의 분석 대응 조치를 할 수 있는 사후 대응 영역까지 두 가지에 대한 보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기존의 백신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랜섬웨어 솔루션을 별도로 사용하고 계신데 그 고객들이 많이 이제 가지고 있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 에이전트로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능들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가 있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유용한 솔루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솔루션들을 통해서 실제로 이 피해를 좀 막아낸 사례, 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좀 들려주세요.
네, 작년에 모에서 랜섬웨어 피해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 위기 대응반이 있었고 위기 대응반이 직접 바로 출동을 하였고 서버에 대한 사고 사례를 분석을 했습니다. 랜섬웨어가 걸렸던 걸 저희가 확인했고 그 뒤로 사이버리즌 EDR을 바로 설치를 해서 더 이상 확산을 방지하고 랜섬웨어를 막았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의 이 혁신 기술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은 앞으로 이 우수한 성능과 차세대 안티 랜섬웨어 솔루션을 이제는 공공기관에서도 언제든지 도입 가능할 수 있도록 공공조달 디지털 쇼핑몰에 곧 입점 예정입니다. 공공기관에서도 우수한 사이버리즌 도입을 하기 수월해졌습니다. 이제 공공기관도 랜섬웨어 피해를 이제 사이버리즌으로 대응하시어 랜섬웨어 피해로부터 대국민 서비스에 안전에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의 도전과 혁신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힘차게 파이팅 한번 외칠까요?
예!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네, 이슈가 되는 현장을 직접 탐방하는 리얼 탐방 실검 링크 2023 세계 보안 엑스포 현장을 가다. 세계 보안의 중심 BNTV에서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